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강원입니다. 선거구 획정위원회가 발표한 강원지역 선거구 조정을 놓고 정치권은 물론 지역사회의 반발이 거셉니다. 이를 처리하는 국회 행정안전위원회가 획정위의 원안을 철회하고 수정안을 요청했습니다. 홍한표 기자가 보도합니다.
선거구 획정위원회의 선거구 조정안을 놓고 강원 지역의 반발은 거셌습니다. 주민의 생활권이나 문화, 정서가 다른 지역을 하나의 선거구로 묶는 것에 대한 반발이 커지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강원도당은 강원도민을 우롱한 최악의 선거구 확정이라고 비판의 날을 세웠습니다.
선거구 자체가 인구수로만 자꾸 잘라서 문화라든지 이런 지금 생활권이라든지 이런 게 전혀 반영이 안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더 저희가 좀 강력하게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미래통합당 강원도당도 춘천 분구, 강원도 의석 9석 확대 요구를 무시했다고 비판했습니다.
생활 문화권이 완전히 다른데 국회의원의 그 지역 대표성이 문제되는 건 뭐 이루 말할 게 없고요. 도민의 주권에도 주권을 침해하는 상황이다.
강원도 시군 번영회 연합회, 강원경제인연합회 등 지역 사회단체들도 반발 성명을 잇따라 내고 있습니다.
지역 정서도 맞지 않고 이렇게 제멋대로 무 자르듯이 그냥 잘라놓은 데 대해서 강력하게 투표 보이코트하고 투쟁할 예정입니다.
전국에서 유일하게 6개 지자체를 묶은 속초, 철원, 화천, 양구, 인제, 고성 선거구의 면적은 서울의 8배인 4,922제곱킬로미터, 또 홍천, 횡성, 영월, 평창, 정선 선거구는 면적이 서울의 11배인 6,630제곱킬로미터에 달합니다. 국회 행정안전위원회는 농산어촌의 지역 대표성이 반영되지 않은 초대형 공룡 선거구는 법률에 어긋난다며 획정위에 수정안을 요청했습니다. 이양수 국회의원은 강원도 내 의원 정수 8명이 바뀌지 않는다면 선거구 조정을 최소화해야 한다며 수정안을 제시했습니다.
영서, 영동 지역에 여러 가지 이제 정서상 다른 것들이 많이 있고 또 그리고 지역 간의 어떤 특수성들이 존재하는 것들을 다 알고 있거든요. 대표성이라든가 그다음에 역할이라든가 이러한 것들이 사실 애매모호해질 가능성들이 많다.
획정위가 새로운 안을 다시 마련하게 되면서 내일 본회의 처리는 무산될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MBC 뉴스 홍한표입니다.